VWM 뉴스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 12일 세계 오순절교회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제26차 세계 오순절 대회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개막했습니다. 기독교신문에 따르면 다음 세대 오순절 부흥을 주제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개막한 이 대회에는 170여 개국에서 5,000명이 참석했고 마지막 날인 14일에는 2022 한반도 평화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한 DMZ 기도 대성회가 경기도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개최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세계 오순절협회 총재 윌리엄 윌슨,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예언자 신디 제이콥스 등이 참석하여 남북관계가 악화되는 상황에서 한국과 세계교회, 특히 오순절교회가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는 평화의 메시지를 발표했다고 기독신문은 밝혔습니다. 한편 3년마다 열리는 세계 오순절 대회는 오는 2027년 핀란드의 수도 헬싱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국 정부가 지하교회뿐 아니라 국가의 승인을 받은 교회에 대한 단속도 강화하면서 중국 공산당이 언제든지 개입하여 체계적으로 교회를 폐쇄하고 기독교를 억제할 수 있는 법적 틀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크리스천 투데이가 보도했습니다. 영국 크리스천 투데이에 따르면 국제기독교 박해감시단체인 ICC는 지난 2021년 7월부터 중국 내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를 추적한 보고서를 최근 발표했다고 전했습니다. ICC는 이 보고서를 통해 중국 정부는 국가가 승인한 모든 교회는 국기를 게양하고 예배에 대한 규정을 제정하고 설교의 사회주의 핵심 가치를 통합하고 중국 전통 문화를 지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ICC 동남아시아 지역 담당자인 진아고 씨는 ICC의 사건 보고서에는 교회 중국화에 대한 기록이 있으며 교회의 중국화란 교회가 중국 공산당의 사회적, 정치적 메시지를 신앙과 연계하도록 강요받는 것이다 라고 말했고, 이것은 중국의 기독교인과 교회에 대한 중국의 강화된 탄압에 대한 증거라고 말했다고 크리스천 투데이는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중단됐던 이태원 지구촌 축제가 지난 15일 3년 만에 재개돼 평택 외항국제선교회 대표이자 소태 그리스도교회인 담임인 김윤규 목사와 틈새 전도 팀원들이 이태원 무슬림 사원과 축제 현장을 중심으로 틈새 전도 활동을 펼쳤다고 데일리굿뉴스가 전했습니다. 현재 이태원 주변 대부분이 이슬람교도에 의해 상권이 장악돼 있고 무슬림 사원까지 조성돼 있어 그 어느 때보다도 이태원을 드나드는 외국인들을 향한 복음 전파의 필요성이 요청된다고 김윤규 목사는 밝혔습니다. 김 목사와 틈새 전도팀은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해 이들의 영적 변화를 도모하기 위해 이번 축제 현장을 틈새 전도의 좋은 기회로 여기게 되었다고 데일리굿뉴스는 전했습니다. 한편 김윤규 목사는 이번 이태원 지구촌 축제는 우리 한국교회가 외국인과 다문화인들에게 선교할 수 있는 기회이며 앞으로도 250만 명에 달하는 국내의 다문화인들을 향한 선교의 사명을 한국교회가 잘 감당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데일리굿뉴스는 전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